大家好, 여러분 안녕하세요. 비제이페이 배정현입니다. 이번 시간에는요, 비즈니스 중국어에서 가장 중요하다고 해도 과언이 아니죠. 인사말 나누는 것을 배워볼 텐데요. 자, 첫 번째 인사말은 중국어를 한 번도 배워보지 않은 분들도 어딘가에서 한 번쯤은 들어보셨을 거예요. 같이 한번 발음해볼까요? 你好,你好. 어, 근데 이상한 점이 있죠. 아까 전에 성조를 학습할 때는 분명히 앞에 있는 성조 삼성을 你,你 한다고 해놓고 왜 갑자기 你好 하고 이성으로 발음했을까요? 자, 你好 이렇게 인사를 하다 보니까 너무 인사가 우울한 거예요. 그래서 삼성 삼성이 나란히 있을 때는 앞에 있는 삼성은 이성으로 발음한다라고 약속이 되어 있어요. 그래서 자, 이 발음은 你好가 아니라 你好,你好 하고 경쾌하게 인사해 주시면 되겠습니다. 你好. 그런데 이게 너무 캐주얼한 인사 같아요. 안녕하세요 하는 인사가 조금 비즈니스 사이에서 좀 불편하다면 이번에는 아래에 마음을 살짝 담아볼게요. 자, 你라는 단어에 마음을 담았더니 소리는 닌 하고 나네요. 닌. 자, 그러면 문장으로 익혀볼게요. 您好,您好. 한국말 어감으로 따지면 위에 있는 你好는 안녕하세요의 어감이라면 您好,您好 라고 인사하면 안녕하십니까 처럼 배꼽 인사로 활용할 수 있을 것 같아요. 같이 한번 해볼게요. 你好,你好. 아래에 있는 표현 您好,您好. 잘하셨어요. 자, 그러면 또 한 가지 또 중요한 인사가 있죠. 이번에는 감사 인사를 알아볼 거예요. 많이 보셨죠? 谢谢 하는 인사인데요. 글자가 굉장히 복잡하게 생겼는데요. 걱정하지 마세요. 어떻게 외우는지 알려드릴게요. 자, 인사는 谢谢,谢谢 라고 하면 되고요. 여기 있는 이 글자는 굉장히 복잡해 보이지만 사실 한자 속에 뜻이 다 숨어 있어요. 맨 앞에 있는 이렇게 인포메이션처럼 생긴 글자는요. 사실은 말씀원자의 간체 버전이에요. 말씀원 옆에 몸신자가 있고요. 그 옆에는 마디촌자가 있네요. 우리가 인사할 때 어떻게 하죠? 말로 하는데 몸을 마디마디 숙여서 감사를 표현하죠. 그래서 이런 글자가 만들어졌어요. 谢谢,谢谢. 자, 그리고 谢谢에 대한 답변은 우리말도 마찬가지지만 천만에요. 별 말씀을요. 아유, 아니에요. 하고 다양한데요. 가장 보편적인 인사, 그 인사에 대한 대답은 不客气,不客气 라고 사용하시면 되겠습니다. 客자를 보면 손님 객자죠. 손님, 그리고 기운 기자가 있어서 손님 기운 아니잖아요. 손님처럼 이러는 거 아니잖아요. 그래서 不客气,不客气, 천만에요, 별 말씀을요 같은 표현이 되겠습니다. 똑같은 사용 방법으로는 谢谢를 외워놓은 김에 앞에 不자를 더하고 谢를 한 번 더 써주셔서 이렇게 답변하기도 해요. 不谢,不谢,谢谢, 감사해요. 不谢, 아니에요. 이렇게 간단하게 답변을 하실 수도 있습니다. 한번 같이 연습해 볼게요. 감사합니다. 谢谢,谢谢. 아유, 별 말씀을요. 不客气,不客气. 또 한 가지 방법, 不谢,不谢. 이렇게 활용하시면 되겠습니다. 자, 이번에는요. 직장 생활을 하다 보면 어쩔 수 없이 원하지는 않지만 사과를 해야 하는 순간이 오기 마련이죠. 그럴 때 어떻게 정중하게 사과의 표현을 하는지 한번 알아볼게요. 첫 번째 표현은요. 对不起,对不起 라는 표현인데요. 어떻게 어감에서부터 굉장히 슬픈 느낌이 나지 않습니까? 자, 对不起 라는 이 세 개의 한자 중에 여러분들이 알고 있는 한자가 분명히 있을 거예요. 네, 여러분 모두 알고 계시는 아니불자도 있고요. 옆에 있는 일어날 기자도 있죠. 일어날 수 없다, 일어나지 않는다. 그리고 앞에 맨 앞에 있는 对라는 글자는요. 우리 축구 경기할 때 몇 대 몇 할 때 그 글자거든요. 맞을 대, 대할 대자예요. 그래서 잘 종합해 보니까 당신에 대하여 일어날 수가 없다, 고개를 들 수가 없다 라는 표현이 되는 거죠. 그래서 对不起라고 쓰면 굉장히 정중하게 죄송합니다 라는 표현이 되겠습니다. 그래서 对不起보다는 내 뭔가 나의 잘못이 그렇게 굉장히 심각하지는 않을 때 조금 더 캐주얼하게 쓸 수 있는 표현은 없을까 해서 준비한 표현은요. 자, 같이 한번 볼게요. 익숙한 표현이죠. 이제는 不 그리고 好意思라는 표현이 있어요. 자, 不好意思 아직 서툰 분들을 위해서 방음까지 같이 기재해 보겠습니다. 이렇게 발음하시면 되는데요. 같이 따라해 볼게요. 不好意思,不好意思. 의미를 해석해 보면 음, 송구스럽습니다. 그런데 对不起만큼의 뭔가 어, 무거운 느낌은 아니고요. 조금 더 캐주얼하게 누군가의 발을 밟았거나 한 일, 이 분 정도 지각을 했거나 했을 때 아, 죄송합니다 정도의 느낌으로 해석하실 수 있겠습니다. 不好意思. 두 가지 다 발음해 볼까요? 对不起,对不起,不好意思,不好意思. 자, 답변은 하나인데요. 답변은 어떻게 하면 될까요? 没, 没는 없다. 关系,关系 굉장히 익숙한 단어죠. 关系, 중국인과의 비즈니스에서 중요하다고 하는 그 关系,关系 없습니다. 괜찮습니다. 关系 없습니다. 우리말로 옮긴다면 관계없어요. 괜찮아요. 의 느낌이 되겠죠? 没关系,没关系. 그리고 또 한 가지는요. 어, 북에서 온 분들이 자주 쓰시는 표현인데 일 없습니다 라는 표현 많이 들어보셨죠? 그 일사자 있잖아요. 일사자 앞에다가 똑같이 没를 쓰셔서 没事, 没事 이렇게 표현하기도 합니다. 일 없습니다. 没事,没事 혹은 여기 뒤에 얼화 발음을 붙여가지고요. 没事儿,没事儿 하고 발음하기도 해요. 세 가지가 다 같은 의미로 괜찮아요, 문제 없어요 같은 느낌이 될 수 있으니까 한, 한꺼번에 같이 기억해 둘게요. 没关系,没事,没事儿,没关系,没事,没事儿. 자, 그리고요. 이제 분위기를 좀 바꿔볼게요. 아침이 됐어요. 물론 아침에 힘들긴 하지만 아직은 신입사원이니까 경쾌한 인사로 아침을 열어볼게요. 자, 아침 인사입니다. 早安,早安.早는 일을 조, 아침이라는 의미를 가지고 있고요. 옆에 있는 안자는 편안한 안자죠. 편안한 아침입니다. 즉 좋은 아침입니다. 그래서 우리가 회사에 들어가면서 부장님 good morning 같은 느낌으로 해석하시면 되겠습니다. 같이 해볼까요? 早安,早安. 자, 답변은 어떻게 할 수 있을까요? 아침 인사를 하는 방법도 여러 가지인데요. 우리도 좋은 아침, 좋은 아침입니다. 좋은 아침이에요. 다양한 인사가 있는 것처럼 중국도 마찬가지예요. 早安이라는 인사에는 早上好,早上好 하고 인사를 받을 수 있겠습니다. 早上 이 아침이라는 뜻이고요. 그 뒤에 好를 붙여서 좋은 아침입니다 라는 표현이 되겠죠. 또 한 가지는요. 만약에 내가 좀 근엄한 부장님이다. 그래서 내가 신입사원들에게 早上好 이렇게 인사하는 게 조금 부끄럽다면 근엄함을 담아서 에헴, 早,早 이렇게 인사하시는 것도 좋은 방법이 될 것 같아요. 그냥 한 글자를 근엄하게 早,早. 신입사원이라면 경쾌하게 早安 혹은 早上好 이렇게 인사하시면 좋을 것 같아요. 자, 그럼 마지막으로요. 이제 드디어 기다리고 기다리던 퇴근 시간이 된 거예요. 再见,再见. 다시는 안 볼 사람처럼 냉정하게 再见 하고 인사하시면 되겠습니다. 많은 한국 분들이요. 우리말로 잘 가, 안녕 이렇게 인사하다 보니까 우리가 임의로 자꾸 이거를 再见 이렇게 인사하더라고요. 그렇게 쓰시지 말고요. 사성을 잘 지켜서 再见,再见 인사하시면 되겠습니다. 자, 그리고 여기 보시는 글자가 再, 다시 제자예요. 제외하다 할 때 그 제자죠. 그리고 그 옆에는 见, 낯설지만 볼견자거든요. 요 글자가 우리가 한자 시간에 많이 배웠던 글자가 다시 한번 예쁘게 써볼게요. 이 글자가 간체로는 이렇게 써지는데요. 见 자체가 보다 라는 동사 역할을 하기 때문에 再见 하면 다시 보자, 그래서 또 보자, 다시 보자 라는 뜻이 되고요. 앞에 시간명사를 넣으면 언제 보자 라는 말까지 전할 수 있어요. 그래서 明天,明天이라는 내일에 해당하는 단어를 넣으면 내일 봅시다 라는 표현을 쉽게 만들 수 있어요. 같이 해볼까요? 明天见,明天见. 좋아요. 그러면 내일 만나요, 내일 봅시다 라는 표현이 되겠죠. 직장에서 반갑게 쓸 수 있는 표현이죠. 같이 해볼게요. 再见, 그리고 明天见. 한 번만 더. 再见. 그리고 明天见. 자, 그리고요. 아까 잘 공부하셨는지 제가 한번 확인해 볼게요. 방금 전에 우리가 아침 인사를 배울 때 아침을 중국어로 뭐라고 한다고 했죠? 아침. 아침은 중국어로 早上이에요. 早上. 그러면 내일 아침에 만나요 라고 하려면 어떻게 해야 될까요? 다섯 글자가 나올 거예요. 내일 아침에 만나요. 같이 해볼까요? 明天早上见.明天早上见. 정말 쉽죠? 내일 아침에 만나요. 明天早上见. 자, 이렇게 인사하시면 되겠습니다. 그러면 지금까지 배웠던 것들을 같이 한번 복습해 볼게요. 첫 번째로 우리 인사말부터 같이 알아보겠습니다. 인사말은 你好,你好. 마음을 담아서 공손하게 하시려면 맞아요. 您好,您好 하고 인사하시면 되고요. 이번에는 감사의 인사 한번 해볼게요. 감사합니다. 어떻게 했었죠? 谢谢,谢谢. 그거에 대한 답변은 어떻게 했었죠? 손님 기운 아니잖아요. 손님처럼 그러지 마요. 그래서 不客气,不客气 혹은 不谢,不谢 라고 활용했었죠. 이번에는 죄송합니다. 한번 다시 복습해 볼게요. 죄송합니다 라고 공손하게 얘기하려면 对不起,对不起. 그런데 이건 너무 무거운 느낌이 난다. 조금 더 가볍게 사과의 인사를 전하려면 不好意思,不好意思 라고 인사하시면 되고요. 对不起와 不好意思에 대한 대답은 에, 没关系,没关系 라고 사용하시면 되겠습니다. 没关系와 같은 표현으로는 没事儿 혹은 没事 이라는 발음도 있었죠. 자, 그리고 아침 인사 한번 해볼게요. 부장님을 생각하면서 반갑게 인사해보세요. 早上好,早上好. 또 한 가지, 早安,早安. 그리고 근엄한 부장님 버전으로 早,早 이렇게 인사할 수도 있었어요. 자, 그리고 마지막으로 방금 전 학습하신 어, 안녕히 가세요, 안녕히 계세요를 모두 담당할 수 있는 또 만납시다, 다시 만나요. 再见,再见. 그리고 내일 만나요. 明天见,明天见. 이렇게 해서 오늘은 총 다섯 가지 상황에서의 중국어 인사에 대해서 알아봤습니다. 그럼 이제 우리 중국어로 작별 인사를 할 수 있겠습니다. 자, 여러분 수고하셨고요. 我们再见,再见.